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서 1장 11절부터 19절, 여기에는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에 보여주신 중요한 환상과 소명이 나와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이 파멸되기 직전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범죄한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들에 대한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채 마침내 유다와 예루살렘을 황무케 하였고 그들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어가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기록했던 주요 내용은 구약교회가 타락하고 심판받아 멸망할 것을 기록한 것이고, 오늘의 세대에 보면 재림 직전 타락한 교회들이 심판을 받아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것을 경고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소명받을 때 보여주신 환상들이 무엇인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를 보여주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오늘 1장 11절부터 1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살구나무 가지를 보여주시면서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하는 말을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종말의 관점에서 볼 때 계시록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줄 것을 말씀하는 것인데, 여기 나오는 살구나무는 아몬드 나무로 보고 있는데, 오늘날에도 예레미야의 고향이었던 아나돗 땅에는 초봄에 수많은 아몬드 나무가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봄이 되면 살구나무는, 즉 아몬드 나무에는 꽃이 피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준다는 것을 살구나무 환상을 통하여 보여줬던 것입니다.
종말 재림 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한 말씀도 남김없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예수님 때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지금 다 이루어졌습니다. 남은 것은 재림 하나뿐인데 재림 예언도 거의 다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신학자나 종말론적 학자들은 주님 오시기 전 7년 대환란에 이미 진입하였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짓이 없습니다. 사람을 속이는 법이 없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언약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지키시고 어김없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약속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 promise, 약속이라고 말하지 않고 커버넌트, 언약이라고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언약을 살펴보면 먼저 아담 언약이 있는데 이 아담 언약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전 인류를 축복한다는 언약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축복의 언약을 말하는데 구원의 축복이요, 자녀의 축복이요, 산업의 축복이요, 지켜주심의 축복이요, 다스림의 축복이요, 에덴 동산의 축복이요, 모든 삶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 홍수 후 무지개 언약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마지막 때는 절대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고 불로 심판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노아의 언약입니다. 노아의 방주 안에 있으면 심판받지 않는다는 언약을 노아 홍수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절대 심판받지 않는다는 언약입니다. 교회 안에 있을 때에 절대 심판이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 당시는 방주가 교회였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때는 하나님께서 롯의 가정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소알성을 준비해 준데 그것이 교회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날 때는 성막을 준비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하고 심판받지 않도록 교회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때에 와서는 예수님이 교회요, 예수님이 피난처요, 예수님이 도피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갈 때, 예수님에게 피할 때에 불심판의 심판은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종말의 시대에는 예수님이 피 흘려 사신 교회, 성령의 임재가 있는 교회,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 생명 강수가 흘러넘치는 교회, 교회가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최고의 피난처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기 전 7년 대환란, 특히 3년 반 동안이 가장 환란이 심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때 믿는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비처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요한계시록 12장 6절에 나오는데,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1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있더라. 광야로 도망하라는 것은 교회로 도망하라는 것입니다. 1260일은 예수님 오기 전 가장 환란이 심할 3년 반 동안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때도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먹여서 우리를 피난처를 만드시고 예비처를 만들어 주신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을 천년 왕국에 들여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에서 성육들을 양육하십니다. 여러분, 교회를 잘 알면 교회는 우리에게 베푸는 은혜가 너무너무너무 큰 것입니다. 교회가 베푸는 은혜가 이렇게 클진데 교회를 등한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를 등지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를 소홀히 합니다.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이 있고 허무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 아가서 2장 15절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말씀하였습니다. 교회를 허무는 여우를 잡으라. 제가 요즘은 코로나라 심방을 못했지만 봄 심방을 할 때에 저 아내와 저는 이 가정에 가서 무슨 말씀을 전해야겠습니까? 라고 묵상하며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어느 가정에 대해서 영감을 주는데 포도원을 허무는 여우를 잡으라, 이 영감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저희들은 이 말씀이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러면서 그 가정을 심방을 하게 됩니다. 송구 영신 예배 때 뽑은 카드를 내놓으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카드를 다 내놓는데 아가서 2장 15절 포도원을 허무는 여우를 잡으라, 이 구절을 내놓게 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너무 당황해서 대충 대충 좋게 설교를 하고 그 집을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교회를 나가고 나오지 않습니다. 정말로 교회를 허무는 여우였습니다. 사람이 겉으로 보면 천사입니다. 교회 행사 잘 참석합니다. 봉사 잘하고요. 예배 잘 참석하고요. 그런데 그 사람하고만 친하면 목사 가정하고는 틈이 나고 원수가 되어버립니다. 나중에 시험 들어서 다 그런 사람들은 나가더라고요. 많은 사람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건강을 쳐서 이 교회를 떠나가지 않으면 안 되게끔 만들더라고요. 교회를 허무는 여우는 하나님께서 치신다고 오늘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잘 지키는 복이 최고의 축복이요 은혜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은 예수 안에 있으면 택한 백성이요 언약의 백성이요 선민이라는 언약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자녀요 구원받은 백성이요 천국 백성이요, 늘 우리는 이것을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모세와 맺은 언약이 있습니다. 시내산 언약입니다. 율법 언약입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하나님의 품으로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하면 주님이 지켜주시고 주님이 보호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주님이 세우시고 하나님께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자녀 걱정하지 말고요, 사업 걱정하지 말고요, 앞날 걱정하지 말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이거를 모세는 시내에서 받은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언약이 있습니다. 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왕권을 주시고 왕적인 통치를 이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으면 우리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왕권을 이룹니다. 주님 보좌 옆에서 영원히 통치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을 보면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말씀하였습니다. 영어로 보면요, 그들은 영원히 통치할 것이라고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천년국에서 왕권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통치권을 가질 것입니다. 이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잘 믿음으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반드시입니다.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려고 천사들을 보내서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줬다는 것입니다. 남은 모든 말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필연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남아있는 징조가 뭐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고 전쟁이 일어난 일이 남았다는 것입니다. 모리아산 하나님의 성전터, 구약의 예루살렘 성전터에 지금 오마르 성전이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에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어야 이스라엘 독립이 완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성전이 재건되려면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전쟁이 계시록 9장에 있는 유브라데 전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럽연합 EU가 교황 적그리스도에게 권세를 넘기는 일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교황은 성전에서 내가 하나님이라고 적그리스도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때 전 세계적으로 짐승표 666을 가지고 이제 통치를 하게 되는데 믿음과 관련되어 나타나야만 666 짐승표가 되는 겁니다. 아무리 베리칩을 받고 무슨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믿음과 관련 나타나지 않고 전 세계가 교회가 공포하지 않으면 아직은 짐승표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잘못된 현혹된 믿음에 우리는 빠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12장에 보면은 이제는 유대인들이 다 다시 이제는 이방인의 수가 충만하면 다시 기독교로 돌아온다고 말씀하고 그 이후에 세상 종말이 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기독교인들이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산상수훈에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천지는 없어질전정 1.1획도 빠져 다 이루어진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못 박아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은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세우고 대환란 때 교회가 피난처됨을 믿고 주님을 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두 번째 끓는 가마를 보여주셨습니다. 예레미야 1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말씀했습니다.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서 모든 땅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그 당시에는 바벨론의 침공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것이고 정말 재림의 관점에서는 대환란이 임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끓는 가마가 기울어졌습니다. 펄펄 끓는 물이 흘러져 내려오니 얼마나 무시무시한 광경입니까? 여러분, 이런 환상대로 유다 땅에는 끔찍한 환란이 다가오지 않았습니까? 3차에 걸쳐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마지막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군대에 쇠살로 묶여 끌려갔고 자기들 앞에서 아들들이 다 죽임을 당했고 자기 눈이 빠지는 그런 비참한 고통과 비극을 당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은 철저히 무너졌고 성전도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 끔찍한 환란은 정말 대환란에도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날에 죄악을 행하고 믿음을 버린 자들, 거짓 믿음으로 헛되이 믿음 생활하는 자들, 이들은 우상 숭배자들이요 형식주의 믿음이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자들, 이들은 대환란의 풍파와 미혹을 견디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후 재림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주요 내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계시록 6장서부터 16장은 일곱인 재앙, 일곱 나팔 재앙, 일곱 대정 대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7장에서 큰 음녀에게 내려질 심판이 있습니다. 18장에서 바벨론의 멸망이 나옵니다. 19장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나옵니다. 20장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집니다. 21장에 새하늘과 새 땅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6장에서 18장까지 마지막 대환란의 심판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 양이 일곱인을 떼면서 주님의 심판을 점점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곱 나팔을 불면서 죄의 심판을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일곱 대접 진노를 쏘아 부으며 심판을 끝내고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간에 아마겟돈 전쟁이 벌어집니다. 아마겟돈 전쟁에서 그리스도가 승리합니다. 사탄과 마귀는 무저갱에 들어가서 1000년 동안 묶임을 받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때일지라도 1260일 3년 반 동안 하나님이 예비처 양육을 받다가 요한계시록 19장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갑니다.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요 우리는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20장에서 천년왕국이 이루어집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왕권이 이루어지고 영원한 통치를 하게 된다는 주님의 말씀은 한 점 빠짐도 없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환란 때 승리하는 비결은 다른 것 아닙니다. 지식으로, 돈으로, 믿음으로만 예비처인 하나님의 예비처에 들어가는 것이지 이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 생명을 보존시켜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환난을 이기고 승리케 하는 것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천국 가는 플랫폼 정거장입니다. 지금 전 세계를 고통 속으로 몰아넣는 끔찍한 일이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이 전쟁으로 살상과 파괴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역이 초토화되었고 겁탈과 탈취, 추악한 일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전세계 곡창지대로 알려져 있는데 전쟁으로 황폐화되어서 농사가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다른 모든 나라의 농산물 가격이 폭등하고 전 세계가 경제공황의 깊은 늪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죽는 자가 속출하고요. 시신을 매장하는 것조차도 불가능해서 매장되지 못한 시체들로 인해 전염병이 퍼져나가고요. 곳곳에 역병이 창궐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러시아가 어려워지면 핵을 쓸 것이다. 그러면 결국 3차 전쟁까지 갈 수도 있다는 그런 조심스러운 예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세상 인간들의 부패와 타락이 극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연과 산과 바다가 오염되고 있습니다. 기후도 변화하고 천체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과학과 지식의 바벨탑, 인공지능이 인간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핵전쟁, 제3차 대전, 유브라데 전쟁을 우리는 눈앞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성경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대환란이 임박한 줄을 알고 종말을 준비하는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만 합니다. 예레미야는 끓는 가마 환상을 보고 사람들에게 장차 있을 환란을 준비하라고 외쳤습니다. 유대 나라는 듣지 않으므로 환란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성경의 교훈을 믿음으로 받아들여 다가오는 대환란의 믿음으로부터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장 18절 19절을 보면 보라 너를 놋성벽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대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말씀했습니다.
아무리 대환란이 닥쳐와도 이때 참종과 참정 성도들은 철저히 주님이 보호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의 재림 예언을 통해서도 대환란의 심각성을 말해줬지만 반면에 어느 때나 우리 하나님은 성도들을 철저히 예비처를 통해서 보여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 18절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7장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종들을 인치기까지 땅의 사방 바람을 붙잡아서 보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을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7장 14절에 보면 흰옷 입은 자들, 또 대환란 때도 믿음의 정절을 지킨 자들은 큰 환난에서 나오게 하신다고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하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주님의 피에 우리의 모든 죄악이 씻겨진 사람만 환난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한 자도 빠짐없이 이루어집니다. 유명한 저술가인 코리 텐 붐 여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밭길로 보내실 때는 튼튼한 신발도 함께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환난을 겁낼 것이 아니라 오늘날 바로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교회를 잘 섬기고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방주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방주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날의 방주는 교회인 것입니다. 장차 대환란 때는 창세 이래로 전무후무한 환난을 만날 것이지만 절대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우리 성도들은 보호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환난날을 대비하고 천년왕국 어린 양의 혼장치에 들어가서 영원한 천국, 영원한 왕국을 누리는 축복을 얻기 위해서 예수를 잘 믿고 교회를 믿음으로 섬기는, 그래서 이 땅의 축복과 하늘의 영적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을 보거나 상황을 보면 마지막 종말 7년 대환란이 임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사실을 잘 깨달으면서 종말을 맞을 준비를 하고 말씀으로 잘 준비하고 우리의 예배처 되신 교회를 잘 우리가 섬겨서 주님의 큰 영광 나타나도록 은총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